아이두라는 거리에 있는 지열곡 근처에 온천 호텔을 왔습니다. 방 안에 이렇게 온천수를 받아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탕이 있고 대중탕도 있었습니다.
호텔 앞에 조그만 공원이 있어서 이렇게 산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건물은 깨끗하지만은 화장실입니다. 지금 이 건물은 도서관이고요.
온천지역이라서 흘러내리는 물도 뜨거운지 수증기가 무럭무럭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옥헬에 왔지만은 9시 돼야 문을 연다 하네요. 지금은 문이 닫혀 있습니다.
9시 넘어서 다시 지열곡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보시면은 수증기가 무럭무럭 올라오는 이 온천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열곡에 왔습니다.
입장료는 무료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이 지열곡을 관람하고 있었습니다.
이 수증기로 물이 잘 안 보이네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다 물입니다. 아마 지열로 온천수가 펄펄펄펄 끓는 모양입니다. 유황온천이라서 그런지 뭔가 좀 묘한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띠러구, 중국말로는 이렇게 발음을 하는 지열곡입니다. 도서관이 있네요. 타이베이 시립 도서관입니다.
이걸 보다가 밖에 이렇게 경치 좋은 데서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 건물이 화장실입니다.
우리 박물관입니다. 다른 데는 모두 9시면 문 열지만 저 박물관은 10시에 문을 엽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박물관입니다.
여기 대중탕도 있습니다. 일본식 건물이네요. 먼저 왼쪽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씻고 하랍니다. <laughs>
보조사 뭐
보제사 되겠네요.
후지사
일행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예? 너무 어렵다. 글자가 너무 어렵다.
박물관은 9시가 아니라 10시 되어야 문을 열기 때문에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온천박물관에는 줄을 엄청나게 서가 있네요.
10시 돼가 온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었습니다. 내부에도 많은 관람객들이 있었지만은
온천박물관입니다.
볼거리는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전부입니다. 비디오로 이 역사를 설명하는 모양입니다.
옛날 온천을 재현해 놓은 모양입니다. Go，你要学外国语，所以
哎，他那个两个小主人去那边，他想去。
想去哪里？
이제는 예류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에 의해서 이 돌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깎여 있어 유명한 지질공원입니다. 물론 많은 한국분들이 오시죠. 공원 이 보도길을 따라서 쭉 끝까지 오시게 되면은 전망대에 갈 수가 있습니다.
예류공원 끝까지 오시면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쭉 한번 돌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류공원 끝까지 오시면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쭉 한번 돌아보실 수 있습니다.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 그리고 끊임없이 들려오는 파도 소리. 그래서 자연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옆으로 빠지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으로 내려오면 바로 바닷가로 이어집니다. 계단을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바다를 끼고 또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왕 머리상은 너무나 유명해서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이쁜 강아지도 보였네요.
어부의 동상이 있는데 폭풍우가 몰아칠 때 학생들 구하려고 하다가 다 이렇게 실종이 되었답니다.
대만의 금문 고량주는 58도짜리가 있는데 아주 유명합니다.
대만의 해변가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스펀에 와서 이 천등을 날리려고 합니다.
따봉 따봉. 네, 하나 둘 셋. 김치. 파이팅! <laughs> 만세! 하트 하트. 하우 밑에 잡으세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등을 날리고 있죠? 역시 등은 밤에 날려야 제맛입니다.
오, 오, 떠오른다, 떠오른다. 또 떠오른다, 또 떠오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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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